이천이십일 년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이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유력 대상 후보였던 지석진은 해당 연예대상에서 대상 발표 바로 직전에 명예의 사원상을 수상했죠. 이는 어떻게 보면 에스비에스에서 철저하게 지석진을 약을 올릴 수 있는 행위였죠. 지석진에게 대상을 줄 것처럼 하다가 마지막에 명예의 사원상을 준 거예요. 그래서 지석진은 그 자리에서 사 대 보험은 되는지, 제가 데뷔한 지 삼십 년째예요. 이렇게 오래 꾸준하게 일을 하니까 안정적인 직장도 생기고 좋네요라면서 반농담으로 유쾌하게 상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장면들이 네티즌들에게는 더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시상식 자리에서 이경규가 이 상황을 보다가 한마디 한 것도 그야말로 시대를 꿰뚫는 일침입니다. 저도 안 받는다. 그 상은 나가라는 거야 라면서 팩트를 꽂아버렸죠. 많은 네티즌들은 사실 이경규가 사이다 발언한 것이 맞다. 이번엔 지석진이었는데 라고 반응을 했죠. 이번에 런닝맨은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편도 기획해서 제작할 정도로 굉장히 연예대상에 대한 기대감이 컸는데요. 그 기대감의 대상이 지석진이었죠. 왜냐하면 그간 런닝맨은 십 년 넘게 방송을 하면서 수많은 멤버들이 바뀌었지만 원년 멤버인 지석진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석진의 그동안의 공을 인정해서 대상을 줬어야 했다라고 많은 네티즌들이 하나같이 말을 하죠. 한편 명예의 사원상은 시상자를 불러주던 신동엽조차 이 상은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했죠. 명예의 사원상은 이거 공로상 같은 것이 아니에요. 차원이 다릅니다. 를 재차 계속해서 발언하면서 눈치로 지석진에게 안타까워하는 마음과 위로하는 마음을 계속해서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지석진의 이름을 불러주고 웃는 모습을 보이다가 마지막에 카메라가 돌아갈 때쯤 정색을 하죠. 누가 봐도 저거는 어이가 없다는 표정입니다. 신동엽조차 당연히 지석진이 받을 줄 알았는데 참으로 아쉬워하는 마음이 카메라상으로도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편 런닝맨 멤버들이 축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위로를 하는 것처럼 보이죠. 하하의 행동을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런닝맨 멤버들은 피디 양세찬 씨가 수상을 할 때는 일어서서 수상 소감을 들었던 반면 지석진의 수상 때는 앉아서 수상 소감을 들으면서 간접적으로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의 불편함을 드러냈죠. 그래서 이 상황을 보던 시청자들은 더욱더 분노할 수밖에 없었죠. 사실 에스비에스는 이런 명예의 사원상 같은 상을 너무 많이 만든다고 이미 연예인들한테 멀리 퍼졌었죠. 오죽했으면 장동민이 돌싱포맨이라는 방송에서도 작년에 신스틸러상에 대해 에스비에스는 그게 너무 추잡스러워. 아무 상이나 막 만들어서 다 주는 거라고 말하면서 불편함을 드러냈었죠. 제 의견을 첨언하자면 사실 다양한 사람에게 수상을 해주는 것이 좋긴 하나 그것이 수상에 대하여 권위가 있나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로 들면 아프리카 방송에서도 매년 시상식을 하는데 여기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상을 하는데요. 네티즌 반응은 뭐 어차피 시상식 참여한 사람들 다 상 받는데 무슨 시상식의 의미가 있나 하면서 시상식의 의미가 옛날에 비해 많이 희석이 됐다고 하는 발언들이 매년 나오죠. 에스비에스도 앞으로 이렇지 않으려면 좀 더 수상자에 대해 권위를 챙겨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 많은 저의 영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